콘서트를 마친 후 제작진과 짧은 미팅을 끝낸 김용빈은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한참을 멈춰 섰습니다. 갑작스럽게 도착한 한 통의 메시지. 보낸 사람은 놀랍게도 자주 연락하지 않던 이모였습니다. 메시지 내용은 단순했습니다. 용빈아, 할머니 방에 있는 서랍 열어봐. 꼭 오늘 와서 봐야 해. 그 짧은 문장을 읽는 순간 김용빈의 표정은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무대 위에서 환하게 웃던 얼굴은 온데간데없고 속에 깊은 상념이 드리웠죠. 그리고 그날 밤 11시 20분 스케줄을 마치자마자 그는 매니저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늘 고향에 다녀올게요. 혼자 갈게요. 서울에서 고향까지는 약 2시간. 밤길을 달리는 차 안에서 그는 무수한 생각을 했습니다. 어린 시절 함께 지낸 할머니, 자신을 업어 키운 이모, 그리고 매번 응원만 해주며 뒤에서 묵묵히 바라보던 가족들. 스타 김용빈이 아닌 그냥 용빈이로 불리던 그 시절의 기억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도착한 고향집은 조용했습니다. 조심스레 열쇠를 돌려 문을 연 순간 오래된 나무 냄새와 함께 할머니 방에서 나는 익숙한 비누향이 코끝을 간지렸죠. 방 한쪽 구석 이모의 말대로 서랍을 열자 작은 상자 하나가 조심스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그 상자 위에는 손글씨로 써진 편지 한 장이 놓여 있었죠. 용빈아, 내가 힘들 때마다 꺼내보렴. 널 위해 준비한 선물이야. 내가 나중에 꼭 알아줬으면 해서 사랑한다. 이모가 편지를 읽는 순간 그의 손은 떨리기 시작했고 상자 뚜껑을 여는 순간 울컥하는 감정이 북받쳐 올랐습니다. 상자 안에는 그의 데뷔 무대 날 찍은 사진과 함께 어린 시절 그가 쓰던 낡은 마이크 장난감, 그리고 할머니가 생전에 아끼던 손수건이 곱게 개켜져 있었습니다. 그 순간 김용빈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조용한 방 안에서 그는 말없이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세상의 모든 스포트라이트와 박수갈채가 잊혀질 만큼 이 조용한 방 안의 온기와 사랑은 뜨겁고도 눈물겨웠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노래로 누군가의 위로가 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은 그 사랑이 얼마나 깊고 따뜻했는지를 시간이 흐르고 나서야 깨달았죠. 그리고 날 가족이 보낸 단 하나의 메시지와 낡은 선물 상자가 그의 마음을 완전히 뒤흔든 것입니다. 그는 그날 밤 새벽까지 잠을 이루지 못한 채 조용히 방구석에 앉아 그 상자를 꼭 껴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앞으로는 그 사랑을 더 자주 표현하자. 그리고 잊지 말자. 내가 어디서 왔는지를. 다음날 아침 김용빈은 아무 일도 없던 듯 다시 무대 위로 돌아왔습니다. 팬들은 여느 때처럼 밝게 웃는 그의 모습을 보며 환호했지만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의 가슴 속 깊은 곳엔 지금도 그날 밤 이모가 건넨 선물과 할머니 방에서 흘린 눈물이 남아있다는 것을. 이모가 준비한 선물에는 어떤 사연이 숨겨져 있었을까요?
김용빈이 눈물을 참지 못한 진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날 이후 그의 삶과 무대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더 그 밤의 이야기와 그 선물 속에 담긴 놀라운 진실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김용빈의 가장 따뜻한 순간, 그 숨겨진 감동의 이야기가 이제 펼쳐집니다. 밤의 진실, 그리고 이모의 선물. 이모가 준비한 상자 속에는 단순한 추억 이상의 무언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상자 밑바닥에는 오래된 CD 한 장이 들어있었고 그 위엔 할머니의 필체로 쓰인 짧은 메모가 붙어 있었습니다. 우리 용빈이 처음 노래 부른 날. 이날을 나는 평생 잊지 못했단다. CD를 노트북에 삽입하자 들려온 것은 예상치 못한 목소리였습니다. 그것은 어린 김용빈의 목소리로 초등학교 시절 가정 발표회에서 불렀던 찔레꽃이었습니다. 조용히 흘러나오는 목소리에 그는 충격을 받았고 이내 울컥했습니다. 옆에서 그 장면을 지켜보던 이모도 조용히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날 너 노래 부르는데 할머니가 그렇게 흐뭇하게 웃으시더라. 내 목소리는 그때부터 사람을 울리는 힘이 있었어. 그동안 수많은 무대에서 수많은 노래를 불렀지만 진짜 시작이 담긴 이 목소리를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모는 조용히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사실 이 상자는 할머니가 생전에 자신에게 맡겨두었던 것이라고. 언젠가 용빈이가 정말 지치고 힘들어졌을 때 열어보게 하라고. 그때가 지금 같더라. 방송에서도 힘든 일 많다며? 요즘 너 웃는 게 좀 달라져서 이모가 다 안다. 김용빈은 고개를 떨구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최근 들어 무대가 점점 부담스럽게 느껴지고 팬들 앞에서도 자신의 진심이 닿지 않는 듯한 공허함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상자를 받고 나서 그는 처음으로 울 수 있었고 그 울음 속에서 다시 마음을 추스릴 수 있었습니다. 여진 우품, 할머니의 편지. 하지만 상자에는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침대 밑에서 또 하나의 오래된 종이 봉투를 꺼냈습니다. 거기에는 김용빈의 이름이 큼직하게 적혀 있었고 누렇게 바랜 편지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빈아, 할미가 벌써 하늘에 있다면 이 편지를 내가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구나. 할머니는 편지 속에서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김용빈을 자랑스럽게 생각했는지를 담담하게 풀어내고 있었습니다. TV 속에서 작게 나오는 그의 무대를 볼 때마다 방 안에서 작은 박수를 쳤고 종종 사람들에게 자랑도 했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노래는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 마음을 어루만지는 게 더 귀한 거야. 넌 그런 아이야. 할미는 내가 세상에서 제일 자랑스럽다. 김용빈은 그 편지를 꼭 껴안고 아무 말 없이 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가 이토록 오랫동안 지켜오려 했던 가치, 노래의 본질, 감정의 진심을 되새기게 해준 것은 다름 아닌 가족의 사랑, 특히 할머니의 존재였던 것입니다. 그 이후 달라진 그의 노래. 며칠 후 김용빈은 다시 스튜디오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그를 지켜보던 관계자들은 뭔가 달라졌다고 느꼈습니다. 예전보다 말수는 줄었지만 눈빛이 깊어졌고 노래에 담기는 감정이 훨씬 진해졌기 때문입니다. 녹음이 시작되자 모두가 놀랐습니다. 그날 불렀던 곡은 평범한 사랑 노래였지만 그의 목소리는 그 어떤 때보다 따뜻하고 깊은 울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프로듀서는 잠시 녹음을 멈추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용빈 씨, 무슨 일 있었어요? 목소리에 완전히 다른 색이 들어왔네요. 이건 그냥 테크닉이 아니에요. 진짜 감정이에요. 그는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김용빈은 인터뷰에서도 할머니의 이야기와 이모의 선물에 대해 조심스럽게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고백에 감동했고 커뮤니티에는 그를 응원하는 글들이 넘쳐났습니다. 팬들에게 보내는 메시지. 며칠 후 팬미팅에서 그는 처음으로 이야기를 공개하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러분, 저 김용빈이 왜 노래를 하는지 다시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그건 누군가의 위로가 되기 위해서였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힘들 때 옆에 있어준 가족들 덕분에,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있어주는 여러분 덕분에 제가 다시 노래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이날 팬미팅에서는 특별히 할머니를 추억하며 만든 자작곡도 공개되었고 팬들 중 많은 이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모의 마지막 한마디. 행사가 끝나고 이모는 그에게 살며시 다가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넌 이제야 내 목소리에 진짜 이유를 찾은 거야. 그게 우리 모두가 바랐던 일이란다. 그 말에 김용빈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이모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는 이제 무대 위에서 단순한 가수가 아닌 가의 기억을 건드리는 진짜 이야기꾼으로 서게 된 것.